아침에는 오하요 고자이마스, 점심에는 곤니치와, 저녁에는 곤방와. 일본에서 웨더자키 생활하면서 굉장히 많이 일본어 단어를 기억했었는데 확실히 안 쓰다 보니까 많이 까먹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골프 약속 없고요. 다다음 주 정도에 또 한번 라운딩 나갈 것 같습니다. 라운딩 나가기 전날 막 설렘 반 긴장 반 이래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그래가지고 날 새고 라운딩 가가지고요. 딱 끝나니까 피곤이 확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화요일에 라운딩 했고 수요일에 진짜 하루 종일 환자처럼 계속 집에 누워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마그네슘이 굉장히 부족한가 봐요. 여기 눈이 다다다다다 <laughs> 떨려요. <laughs> 왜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이 눈이 파르르 파르르 떨리는지, 아우, 굉장히 불편하네. 저지방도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예전에 히나가라 가타카나도 기가 막히게 다 술술술 외웠었는데, 안 쓰니까 많이 까먹네요. 라운딩을 처음으로 머리 올린 곳은 중부CC 곤지암에 있는 데 갔다 왔고요. 다다음 주에는 제주도로 라운딩 갈 것 같아요. 이게 스트레스 때문인가? 왜 이렇게 여기가 경련이 일어나는 것처럼 달달달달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다 늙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영원아 안녕. <laughs> 지금 제 나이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올해 87년생이고요. 31입니다. 평화동이면은 태연 양지중 해주셨는데, 태연이가 제 중학교 후배입니다. 별로 친하진 않지만. <laughs> 신경써 스트레스인가요? 아우. 철분제. <laughs> 네, 철분제는 임산부들이 먹는 거 아닌가?
와, 인도네시아에서도 봐주고 고맙습니다. 스쿼트 열심히 하시나 봐요 해주셨는데, 네, 오늘도 하체를 불태우고 왔습니다. 헬스장에서 우리 PT 트레이너 쌤이 너무 빡세게 시켜주셔가지고 오늘도 다리가 후달달 후달달. 그러니까요, 이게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떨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결혼 안 했습니다. 와, 하트 엄청 많다. 근데 운동을 참 할 때는 정말 힘든데 하고 나면 정말 뿌듯한 것 같아요. 맞아요. 하체가 에너지 소모가 좀 크죠. <laughs> 아몬드랑 호두요? 제가 운동을 일주일에 2번 정도 하는데요. 하루는 이제 상체 위주, 하루는 하체 위주로 하기 때문에 스쿼트를 매일 하는 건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120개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저는 실물이 제일 괜찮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화면이 괜찮고요. 방송 카메라 화면이 제일 안 받아요. <laughs> 그래서 다들 실물 보면 실물이 다 낫다고 하더라고요. 실물파. 그래서 다들 아무리 다 예뻐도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고치는 이유가 이제 화면에 얼굴을 맞춘다고 하죠. 네. <laughs> 저는 화면이 참, 저도 화면빨 잘 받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막 다 성형해야 되나 봐요.
평상시에 파운데이션 어떤 거 쓰냐고 물어보셨는데 제 인스타 피드에도 있지만 프린느 파운데이션이라고 그거 쓰고 있어요. 지속력이랑 커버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화장한 거예요. 제가 화장한 거예요. 셀프 메이크업. 셀프. 제가 속눈썹도 붙이고 눈썹도 그리고 자연 미인까지는 네 아니고요. 자연인입니다. 네, 하나도 하나도 안 고쳤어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쌍꺼풀 수술도 안 했습니다. 이게 메이크업도 계속 전문가한테 이렇게 받아버릇 하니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면서 혼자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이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옆에서 많이 받아버릇하고 어깨 너머로 보고 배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화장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눈밑 떨림이요? 오늘부터 갑자기 그러는데요? <laughs> 달달달달달. 인스타에 올라오는 사진들은 어떤 어플로 촬영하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푸디라는 어플도 쓰고 캔디캠이라는 어플도 쓰고 이 두 가지 정도 자주 쓰는 것 같아요. 몸매 관리 비법을 물어봐 주셨는데 정말 되게 간단한 거잖아요. 많이 먹으면 찌고 적게 먹으면 안 찌고 먹은 거에 비해서 많이 활동량이 많으면 안 찌고 되게 간단한 건데 그게 참 어렵죠. 말로는 쉽고. 아, 아라다. 우리 OBS 기상캐스터 조아라 양께서 들어와 주셨습니다. <laughs> 근데 몸매는 진짜 노력으로 할 수 있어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에게 다이어트란 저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스타일이라서요. 맛있게 먹기 위해서 하는 운동? 출근은 보통 밤 9시 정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낮에 개인적인 생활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 인생 최대 몸무게, 저 중학교 3학년 때 54kg가 제 인생 최대 몸무게였어요. 54kg. 뭐라고 말씀하셨죠? 아, 야식은 뭐 먹냐고요? 야식 뭐 그날그날 땡기는 거 먹는 거죠. 족발 땡기면 족발 먹고, 닭발 땡기면 닭발 먹고, 곱창 땡기면 <laughs> 곱창 먹고. 아, 이게 저 얼굴 약간 동그란데, 얼굴 되게 동그래요. 동그래 보이는 게 싫어서 이런데 뽕 띄우는 거예요. 얼굴 슬림해 보이라고. 오늘 좀 많이 띄어졌나? 곱창을 좋아하는데 왜 날씬한 거죠 여쭤보셨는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렇게 먹고 또 다음날 열심히 지방을 태우는 거죠. 김덕호의 곱창집 진작 가봤죠. 거기 그렇게 곱창 퀄리티가 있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 개인기 있냐고요? 성대모사? <laughs> 패스할게요, 패스. 저는 술, 소맥 좋아합니다. <laughs> 아, 조연차 완전 기가 막히죠. 조연차 한번 꼭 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목동 저기 뭐야. 저희 회사에서도 되게 가까워서 좀 자주 가는 편인데 되게 맛있어요. 네, 매일 SBS로 출근하고요. SBS CNBC랑 같은 방송국은 아닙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